아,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Are you ready for some fun? Come on, let's go. Tiger Toy TV. Oh yeah.
가자, 가자.
어? 물이 있는데?
물 아직 좀 있어? 오, 찬우, 찬우. 아, 물 이 정도는 닦으면 돼. 요 며칠 동안 비가 와가지고, 그치? 오늘 별로 안 추운데? 어제 진짜 추웠는데. 안녕, 찬우.
이제 약간 덜 춥네.
이제 약간 풀리나 보다, 벌써. 자, 닦았어. 이 정도면 돼. 찬우야, 찬우. 자, 이제 다 뿌려볼까요?
그렇지.
자, 처키치즈처럼 위에서 내려온다, 시우야, 찬우야.
Ready, go!
오!
Go!
오!
빠바바바바. 어, 뭐야, 하나 나갔어!
빠바밤, 빠밤.
하나 나갔어!
안 돼!
하나 나갔어!
아, 이거 조심, 여기로 나갈 수 있다. 조심해야겠다.
하나 나갔어요!
구해와야지, 뭐. 우와.
나 가져올게요.
그래.
내 발로 나갔어.
고마워.
내 발 힘으로 나갔어.
와, 이거 색깔 진짜 예쁘다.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부엉 하고
다시 들어. 저 문 닫고 와야 돼. 문이 열렸다. 고마워. 형아 들어와. 그래, 찬우야.
네.
자, 들어와. 자, 놀자. 찬우, 찬우. 다쳐, 손 다쳐, 조심. 찬우야, 이거 산타가 너한테 주는 선물이야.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너한테 주는 선물이야.
Favorite.
유후후후! 아! <laughs> 조심해, 조심해. <laughs> 재밌다.
아, 재밌다.
그치?
뭐야, 나갈 뻔했어. 엄마, 잘못 떨어졌는데 어떡해?
어?
괜찮지? 잘못 떨어졌는데?
괜찮아. 자, 이거. 처키치즈처럼. 위에 위에서.
어! 떨어질 뻔했다.
아, 진짜 재밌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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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트. 자, 또 해, 또 해줘. 자, 슈!
어, 뭐야? 하나 나갔어.
오오오. 조심. 엄마가 이거 다 갖고 올게. 히, 시야 이거 갖고 있어? 엄마가 나가서 갖고 오고.
엄마 딱 체크해.
어.
저, 어디, 뭐 두 개 있을지도 모르니까.
알았어. 갖고 오고 엄마가 밖에서 좀 찍어볼게. 우와.
공 피하기! 공 피하기! 공 피하기! 아!
<laughs> 시우야, 이거 진짜 좋다.
공 피하고 있어!
시우야, 엄마가 그 볼풀 넣을 풀을 따로 사야 되나 생각했는데 여기서 하면 되네.
어, 뭐야, 또 나갔어! 또 나갔어! 두 개나 나갔는데, 엄마?
엄마가 주술게.
트램폴린 밑에서 체크해.
알겠어요.
어디 갔어? 분명 두 개 떨어졌는데?
One is here.
한 개? 하나에서 떨어졌.
The other is here.
밑에 없지? 트램폴린.
Okay. 없어.
이렇게. 좋아. 아! 아, 뭐야? 자꾸! 이게 아파!
찬우 재밌어요. 우리 찬우 재밌어요.
어!
찬우, 엄마 화이팅!
어!
엄마, 찬우, 엄마 화이팅! 엄마 화이팅! 엄마 화이팅 해줘! 화이팅!
아!
화이팅!
공을 내 눈에 공이 맞았어.
화이팅! 고마워. 아, 진짜?
제가 뛰다가 이게 갑자기 이게 또 올라와가지고 이게 딱 쳤어.
응.
그래서 아파. 어, 뭐야?
진짜 재밌다, 이거.
떨어진 거 없나 체크할게요.
응. 시우야, 그거 주세요, 망.
망?
망, 엄마 보관할게.
공을 다 피하라! 아! 저기 온다! 저기, 조그만 적들이 온다! 도망가! 아직 안 맞았어! 어! 아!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뭐야?
시우야, 우리는 타이거토이.
입니다.
타이거토이.
입니다.
빠이빠이.
Thanks for being with us. Another day of fun with Tiger and bring that big smile.